자, 오늘 찍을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를 가져와 봤고요. 오늘은 특별하게 빠꾸님이랑 같이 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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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저번에 같이 했었죠, 한번.
아, 그러니까 그때 제가 처참하게 졌잖아요. 아쉽게.
<laughs> 아, 아쉽게 됐나? 아무튼.
<laughs> 아, 제가 일단은 먼저 사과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아재민님이 쉬시는지 모르고 제가 같이 하자고 요청을 드렸습니다. 일단 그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한 편 정도는 괜찮지.
<laughs>
빠꾸님이 저에게 복수한다고 막 칼을 갈고 오셨다는데.
이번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러면 한번 실력 좀 볼까요? 해볼까요?
네, 일단은 여기 있는 아이템 꺼내시고 이번에는 저번이랑 다르게 완전 진짜 행운으로만, 완전 럭키블록으로만 해서 하는 겁니다.
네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템 없고 퀴즈 없고.
네, 진짜 완전 그냥 심플하게 오리지널.
알겠습니다. 바로 헛!
어휴,
데스니칸? 아, 아니야.
저는 어휴 꿀꿀이.
8세대 포켓몬도 나와주면 좋겠는데, 음반?
저는 오케이 수류동보.
쉽지 않은데. 아니야, 넘겨. 자, 헛!
헛!
선더라이. 오, 수급보존.
아, 좀 아쉽다.
전설의 포켓몬이 많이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아, 저 이번엔 전설 좀 많이 뜰 것 같거든요, 이번에는.
아, 진짜요? 아, 난 왜 이렇게 안 뜨지? 오, 드레캄.
아, 드레캄 또 떴네. 저번 <laughs> 그니깐요.
<laughs> 저번에도 뜨시지 않았었나? 여기 얘들아, 주벤.
아, 이상하다.
왜 이렇게 안 뜨지? 어?
아, 하나 떠야 되는데.
여기서 전설 냄새 나는 것 같은데? 아, 나온다!
어? 내 거 나온다. 이거 뭐야?
둘 다 꽝이야.
아,
<laughs> 아, 이제 퀴즈 대신 요 사이길로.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완전 심플하게.
헛?
헛?
아닌데. 잠시만요.
이상하다.
둘 다 포켓몬 상태가 좀 처참한데요?
<laughs> 아예 말이 나오네?
어? 많이 이상한데?
모래뱀. 아, 이상한데? 하나는 나와야 되는데?
슬슬 전설 뜰 때가 됐는데? 뿅! 어?
뿅! 와!
와!
아!
진짜.
그렇지!
<laughs> 아우, 왜?
<laughs> 이 정도 나와야지.
어이, 난 왜 안 떠?
이제 행운으로 승부합니다, 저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이번엔 행운이 아니라 실력으로 승부해야 되나?
아, 좋다.
좋은 포켓몬이 안 뜨잖아. 떴다!
오!
성검사 포켓몬 비리비온.
오케이. 저는?
솔락 아니야.
아, 아직 한 마리.
헛? 갈모이 아니야.
큰일 났다.
헛? 네르벨트 아니야. 왜 이렇게 안 떠?
아, 재민님 이기려면 이 정도는 부족한데.
지라치?
어?
아, 근데 약해요, 지라치는.
와, 수레기. <laughs> 수레기.
또 쓰레기.
<laughs> 야,
지라치는 약해. 넘겨. 헛?
나는?
아니.
아, 망했다. 이거 진짜 어떻게 하지?
벌써 저기가 끝인데요? <laughs>
어? 와, 이거 잡아야 되네.
이거 진짜 이제 잡아야 되는데?
잠시만.
뽀록나? 아.
뽀록나 아니야. 윤이란 아니야. 지나친 잡아야지 그래도.
잠시 저 이거 잡고 갈게요. 일단은 하나 잡아야 될 것 같아.
오, 던짐이 잡는 판단.
<laughs> 어?
저는 미끄래곤을 잡겠습니다. 그럼 600쪽.
아.
그치 이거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 600쪽이라고 뜬 게 어디야. 슬슬 나도 전설 진짜 좋은 거 뜰 때 됐는데 이상하다. 뭐야 슬라임인데?
슬라임. 자, 저 깝니다. 전설! 그렇지! 보여준다!
오!
오, 제라오라!
제라오라.
나쁘지 않다. 이 정도 잡아야지.
오케이 오케이. 지금 아참 그 다음에 럭키블럭 까면서 나온 럭키블럭도 깔 수 있는 거죠?
그럼요. 나오셨나요?
네, 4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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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치?
이게 나온다고?
4개야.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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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밖에 못 건졌네.
저 깝니다. 아, 큰일 났다.
오케이. 아.
3마리 남았는데.
좋은 게 안 나오는데? 3마리, 저도 3마리. 핫!
전설 하나만!
샹델라.
제발. 아!
나쁘지 않은 포켓몬이야. 잡아.
저도 이거 잡겠습니다. 샤로다.
샤로다. 오. 자, 제발. 슬슬. 오!
오!
8세대 포켓몬 빙큐보?
오! 오! 탱탱겔!
잠깐만, 빙큐보 이건 유튜브 잡으면 유튜브 각이긴 한데. <laughs> 아, 잡아.
<laughs>
<laughs>
유튜브 각을 선택하신.
아, 유튜브 각은 돼야지. 못 참지 유튜브 각은. 에코킨.
달코킨.
헛.
아, 하나 남았는데?
꼬지머리. 헛. 거미.
저 한 마리 남았습니다.
한 마리 남으셨나요?
네.
그리고 빠꾸님 이거 흘리고 가셨는데 제가 먹었는데요? <laughs>
어이구, 아, 그거 한번 까시죠. 저는 괜찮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아, 비켜봐 이씨. 비켜.
<laughs> 과연?
자, 가운데에서 딱 가면?
아, 이거, 네.
밀탱크야. <laughs> 어허.
넘겨드리길 잘했네요. 대짱이.
어?
아, 마지막인데.
레어포일? 마지막인데 슬슬.
아, 전설 나올 때 됐는데?
10개도 안 남았는데?
핫! 아.
어?
잠시만, 제발!
에브리?
어?
뭐야, 기술주기? 이상해씨?
어? 아.
핸드라?
어?
아이고 멋있게 생겼네. 아이 깜짝이야.
<laughs> 자.
전설인 줄 알았네. 이씨.
과연?
2 hours later.
자, 마지막 운명 걸까요?
네, 갑니다.
네.
슬라임 잡고 가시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갑니다.
네. 와우. 자, 갑니다. 훗! 오!
오, 마지막 전설.
그렇지! <laughs> 이거거든.
그럼 저 여기까지만 잡아도 되나요?
아, 그럼요, 그럼요. 이거 네, 잡아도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는.
아, 이거 약간, 아, 이번엔 또 질 수 있겠네, 진짜 잘못하면?
아, 이번엔 제가 이길 것 같아요. 아주 깔끔하게.
아니. 자, 아.
네, 그 왕좌에 오르시면 됩니다.
이게 포켓몬 왕의 왕자인가?
<laughs> 자, 레벨은 70으로 맞출까요?
아, 편하구만. 오케이, 레벨 70으로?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준비하고 오겠습니다. 아, 이 스킬이 생각보다 별로네.
자, 저도 준비 끝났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빠르게 배틀 한번 해볼까요?
그럴까요? 아, 첫 번째 얘로 간다.
저는 얘로 갑니다. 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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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뜨거워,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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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조심하세요. 뜨거워요. 네. 자, 그럼 제가 먼저 꺼내겠습니다. 던지미.
저도 바로 빙큐보.
자, 과연.
오, 8세대.
8세대 포켓몬 처음 배틀 나오거든요, 럭키블록에서.
바다 던지기.
따라기노. 자, 아이스페이스로 한번 공격 막아내고요.
자, 바다 던지기.
그게 다네. 따라기눈. 아.
오케이! 이거 이긴다.
<laughs>
내가 봤을 때 이길 것 같다.
따라기눈. <laughs> 얼었다, 얼었다.
<laughs> 이거 온다고?
얼었으니까 지금이야.
잠시만.
포켓몬 바꿔.
벌크업.
<laughs>
와, 한카리아스? 잠시만, 잠시만. 그러면 나는 이 정도.
죽어라 땅.
기라티나.
오, 기라티나.
기라티나 불탔는데? 잠시만.
아, 괜찮아요. 데미지는 안 들어갈 거예요.
아, 데미지 안 들어가죠? 깜짝 놀랐네. 자, 그러면은 대지의 힘.
한 번 더. 오케이. 급소 맞았고 좋아요.
제발.
600쪽이야. 그렇지. <laughs>
잠시만, 내가 잘못 알고 있나?
지진.
잠시만, 잠시만. 던짐이 버려. <laughs> 던짐이 버려.
<laughs> 넘어졌어.
<laughs> 차라리 던짐이 버려. 오케이, 샤로다. 동굴 채찍.
새로다.
잠시만, 나 잘못 꺼냈다. 이거 아닌데?
지진.
<laughs>
형이야. 그렇지. 전설은 못 잡아도 전설만큼 센 600쪽이 있다고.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동굴 채찍.
그럼 난 바꿔.
아, 육그래곤? 그러면은 나도 바꿔. 엔테이.
오케이. 엔테이? 불꽃타입. 영린. 그렇지. 600쪽이야.
영리는 진짜 세다. 그럼 불꽃 화염방사.
영린. 그렇지.
아, 이거.
남자 이걸 이기나? <laughs>
이렇게 일단 화상 입혀주고.
아, 혼란 걸렸는데? 탁류?
그럼 바로 탱탱겔.
어? 탁류 명중률 떨구고 좋아요.
그러면 나는 비바라기.
<laughs> 비를 내리게 한단 말이야? 비가 내려서 화상이 <laughs> 지워졌네요.
좋아, 좋아. 아, 뭐야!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 병 주고 약 주고. 뭐야, 나.
와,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와, 이거 병 주고 약 주고 해버리네. 왜 이러지?
이거 공부해 오신 거 맞아요?
<laughs> 아, 공부했는데. 아, 이상하다. 오케이. 아직 몰라요.
아파. 영린 막혔어.
자, 이러면 병상천병 한 번 더.
바둥바둥. 어?
그렇지.
아, 고트 타입이구나. 탁류.
자, 가자.
그렇지.
이러면 이걸 꺼내야 되나?
와, 제라오라?
자, 이러면은
플라즈마 피트 있으면 큰일 나는데.
스파크.
없구나. 다행이다. <laughs> 아, 근데 죽었어.
<laughs> 그래도 잡았죠. 그래도 잡았습니다.
땅 타입 머드나기.
자, 그러면은
전기 안 걸리죠? 땅 타입은 아예.
퍼스트 가드.
방어 기술?
이거 제가 정신이 나갔군요.
하지만 원거리 공격이죠?
다시 다른 거 꺼내겠습니다. <laughs> 자, 샤로다.
<laughs> 그렇지. 스피드 열고.
자, 이러면 동굴 채찍. 그렇지, 세다 이거지.
페퍼. 스피드 떨고.
자, 머드나기 정도는 잡고.
버텼어.
와.
스피드 떨고.
자, 한 번 더 떨고도 괜찮아. 일단 잡자.
그렇지. 아, 못 잡고 죽었다.
아, 그렇지. 일단 잡았다.
빈큐모 8세대.
잠시만, 이러면은 동굴 채찍.
아, 안 되죠.
이게 스피드가 떨궈져 있어가지고. 제라오라 스파크.
그렇죠. 들어와. 제가 제일 세.
그렇지!
그쵸.
8세대 없애주고.
그렇죠. 샹델라?
샹델라? 이러면은 기라티나?
섀도볼. 아니?
어?
어?
아니?
<laughs> 개센데?
잠시만. 고스트랑 고스트는 안 당하지 않나요?
아닙니다.
아, 잘못 알고 있었나? 자, 이러면
네. 오히려 효과가 굉장해요.
아, 잘못 배웠나 보다.
조심하세요. <laughs> 아니야.
<laughs> 아, 잠시만. 안 돼!
뭐야. 저번보다 더 쉽게 이기는 것 같은데?
<laughs> 잠시만, 잠시만. 아직 안 끝났어. 스파크. 아, 괜찮다.
배 아파.
좋다, 좋다.
근데 이겼다.
어?
어? <laughs>
공부를 해왔긴 했거든요?
아, 예. 아, 오답지로 공부해 오셨네.
그러니까 오답지 배웠나 보다. 아, 누가 이상한 거 알려줘가지고.
<laughs> 아, 전 지금 포켓몬 3마리나 남아있다고요.
아, 3마리나 남아있어요?
예.
아니, 이거.
자, 마지막. 아, 비리디온 쓰질 않았네. 전설 포켓몬. 유일한 전설이었는데. <laughs>
이걸 또 지네. 아, 도대체
아, 아직 전 왕좌에서, 아, 내려간다. <laughs>
<laughs> 어디 가셨어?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유바.
안녕.